안녕하십니까. 저는 팜한농에서 살충제를 연구하고 있는 김민준 선임입니다. 농사를 짓다 보면 작물을 정식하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 해충 피해를 심하게 받아 작물이 시들거나 못 쓰게 되어서 다시 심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때 정식이나 이앙 초창기에 발생한 해충들을 손쉽게 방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토양처리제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밭에서는 뿌리혹 선충의 발생이 많은데요. 발생이 심하면 뿌리 발육이 되지 않아 생육이 불량해지고 수확이 어려워집니다. 백합과 식물의 뿌리 부분에 생겨 심하면 작물을 죽게 만드는 뿌리응애나 고자리파리 같은 해충도 있고요. 감자나 블루베리의 뿌리 부분에 발생하여 나무를 시들게 만드는 굼벵이, 배추과 식물들의 심한 피해를 주는 벼룩잎벌레 같은 해충도 있습니다. 논에서는 이앙 초기 발생하는 깔따구, 애멸구, 먹노린재, 물바구미 같은 해충들이 발생하여 이앙 초기 모의 활착과 생육이 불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해충들을 방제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토양처리제인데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시죠. 앞서 말씀드린 해충을 방제하기 위해서는 토양처리제를 정식 전 또는 파종 전에 처리해 주시거나 발생 초기 토양 전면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월동작물인 마늘과 양파는 구월에서 시월 파종 전에 처리하시고 월동 후 피해가 염려되거나 발생이 관찰되면 피복물을 제거한 다음 한 번 더 토양 처리하세요. 토양 처리제 사용이 능숙하지 않은 분들은 넓은 면적의 약제를 고르게 살포하기 힘드신데요. 특히 약제가 특정 부분에 뭉쳐서 떨어질 경우 약해 등의 우려가 있어 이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종이컵과 같이 계량이 가능한 도구를 사용하셔서 적은 양을 일정 면적에 나뉘어서 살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종이컵 한 컵에 약제를 가득 담으시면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삼백 평에 육 킬로그램 기준으로 등록된 약제를 볼 때 한 컵을 열 평에 고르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선충 방제에는 선충탄이 정말 강력합니다. 토양 속 선충에 직접 접촉해서 선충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작물 체내로 빠르게 침투 이행하여 이미 뿌리에 침투한 선충도 방지합니다. 선충탄 입제를 사용해서 선충을 방지할 때는 밭을 갈아 깊이 경운한 후 토양 전면에 선충탄을 직접 살포하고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로타리질하여 흙과 약제를 골고루 섞이도록 합니다. 선충탄 입제 처리 후에도 선충이 심하게 발생할 경우에는 선충탄 액제를 관주 처리하면 선충 밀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벼를 이앙하면 초기에 해충 피해를 받아 부분 부분 생육이 불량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앙 초기 해충 방제에는 이 소버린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앙 당일 육묘상 처리해 주시거나 발생 초기 수면 전면 처리해 주시면 이앙 초기 발생하는 대표 해충인 깔따구, 애멸구, 먹노린재, 물바구미를 한 번에 방제할 수 있습니다. 밭에 배추나 감자를 심으시기 전에도 처리해 주시면 벼룩잎벌레나 거세미나방, 굼벵이나 진딧물 피해를 예방해 줍니다.
피엘에스가 시행되어 해당 작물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출하하실 때 잔류검사에 걸려 애써 키운 작물을 팔 수가 없습니다. 이를 대비해서 이십여 종 이상의 작물에 등록하여 피엘에스에 적합한 토양처리제로 카운타, 아파치, 데푸콘이 있습니다. 이십여 종 이상의 작물에 등록되어 피엘에스 걱정이 없고 앞에서 소개드린 해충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것들을 등록사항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토양처리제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잘 이해되셨나요? 앞으로는 토양처리제로 편하게 고품질 작물을 재배하세요.